예. 이 반국가 세력의 어둠의 세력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저들의 계략과 모략이 파쇄될지어다. 기도해요. 어떤 분이 누가 그 기도를 많이 할 시간이 뭐 제목이 어떻게 기도를 많이 해요? 이것저것 기도할 게 한두 건이 아니에요. 우리가 기성세대로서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저희들이 저희들만 잘 살고 떠나면 안 되잖아요. 내 손자 손녀들이 정말로 이 땅에서 앞으로 GNP 5만 국가 5만 달러로 향하여 잘 살아내야 되잖아요. 우리만 잘 살았다고 되나요? 그래서 우리는 끈질긴 기도가 있어야 돼요. 끈질긴 기도. 여러분 어떤 기도 제목이 있을 때 끈질긴 기도를 해야 되나요? 여러분 작은 고난이 있으세요? 감사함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난 주간에 어제지? 우리 큰애가 서울에서 실용음악학원 100평을 가지고 해요. 학생들이 180명인데 이제 그 건물이 그 은평구에 아주 번화가 건물이 3층까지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그게 이제 지난 올해부터 자꾸 중국 사람이 산다 하고 이제 학원이 그 투자가 얼마나 됐는데 이제 팔릴까 봐서 그래서 빨리 안 팔릴 거다 이랬는데 요즘은 상가의 전세 법이 요즘은 10년이에요. 그런데 몇 년 전에부터 5년이에요. 상가법이. 그 건물이 팔려도 10년 안에는 지금 팔려도 10년이 안 돼서 안 나가도 돼요. 그런데 이 상가는 5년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내용 증명이 6월달이 계약인데 6월달 이제 재계약이 안 됩니다. 그런 걸로 내용 증명을 떼었다고 이제 증명은 받지는 못했는데 이 애가, 이 큰 애가 얼마나 지금 간이 졸이겠어요. 180명을 데리고 어디에 가야 되면 실용음악은 홀만 있는 게 아니라 여 피아노실, 기타실, 드럼실, 뭐 합주실 이렇게 다 있기 때문에 한 약 2억이 돈이 있어야 설치를 해요. 예. 그러니까 얼마나 깐졸이겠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받는 영감으로 그 옛날 건물이라서 이런 기회에 하나님이 좋은 기회를 주실 거다. 그리고 요즘은 강남도 점포가 안 나간다대. 그거 유튜브 영상을 딱 보내주고 하나님 이런 때다 그래. 하나님과 대화해라 이러니까. 이 아는 하나님과 그 빼고 대화를 주인과 대화해라 이런 줄 알고 문자를 아이고 나가라는 이 증명이잖아 이래서 내가 다시 그랬어. 하나님 앞에 대화해가 다시 가로해가 기도해라. 예. 예.
그 문제가 있으면 저도요, 그 직장 생활을 할 때는 별로 기도 많이 안 했어요. 그런데 이 사업을 하다 보니까 크고 작은 문제가 늘 발생해요. 그러니까 문제만 있으면 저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해요. 그러니까 제가 그릇이 커졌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이 이때다 그릇이 키울 때다 생각하니까 뭐라고요? 기도해라. 하나님과 대화하라 이러니까 이게 이제 생각에 내가 두려운 생각이 아니라 아, 이 애를 하나님이 크게 더 키울 생각이네. 예. 그러니까 실용음악학원하고 학원을 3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할 때 뭐 얼마나 신경 쓰겠어요. 그럼 기력이 그렇게 또 그릇이 커졌겠네. 그리 해놓고 막 문자로 미잘 모잘 였는 게 아니라 또 이제 저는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이번 기회를 통하여 좋은 건물을 만나게 해주소서. 그 기도가 1등이 아니라니까요.
예.
여러분 어떤 그런 문제를 받았으면 여러분 어떤 기도를 하겠습니까? 나는 여러분들의 말씀을 통해 지금 전하는 거예요. 전하면 여러분도 적용하라. 그런 문자를 받았을 때 어떻게 기도하겠습니까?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하나님 뜻대로. 또 안순옥 집사는 어떤 기도하시겠어요?
건물 안 팔리게.
건물 안 팔리게 나는 답을 줬는데 그 건물이 고물이라 팔려서 이번 기회에 뭐라 하겠어요? 하나님 뜻대로 해주실 그런 기도해놓고, 그렇게 문자 이어놓고 어떤 기도 하시겠어요?
더 좋은 곳으로.
자꾸 좋은 거 좋은 거 이러면 나는 이렇게 기도해. 이게 기도 맞을 거예요. 하나님, 이 애가 하나님과 더 가까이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으로 살 수 있도록 기도하게 하옵소서. 기도하게 하옵소서. 기도해야 능력이 생겨요. 지가 아무리 지혜와 지식이 있다 해도요, 그 손은 손바닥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받으면 아무리 큰 문제도 잘 해결되는 거예요. 그리 해놓고요, 내가 자꾸 기도만 해라 기도만 해라 이러면 또요 믿음이 안 따라준 나는 짜증낸다고. 그리 해놓고 내가 뒤에서 하나님, 이 애가 이 문제로 인하여 기도로 풀어나가게 하시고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면 다 오늘 기도 제목이 뭡니까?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잖아요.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냥 3, 40평의 건물이 아니고 100평에 180명을 데리고 어디에 옮기겠어요? 또 전철 가까운데 위치도 좋아야 되는데 지금도 억수로 좋은데 아마 거기 아마 20층 30층 건물이 올라갈 것 같아요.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런데 그러면요, 기도하면 능력이 세는 게야. 기도하면 문제가 이게 작은 문제잖아요. 이 기도가 능력이 없으면 이 작은 문제에 눌려서 깽깽깽깽 거려요. 그래 기도의 사람, 능력의 사람은 이 큰 문제라도 그 별거 아니는 문제를 헤치고 나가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큰 사람이 안 된다고요. 하루아침에 자기의 그 기도의 능력도 없고 아무도 없는데 큰 하루아침에 부모가 사업을 10억짜리 100억짜리 사업 물려줘 보세요. 다 100% 망해요. 왜? 능력에 기도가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 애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도하는 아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두려움에 떨지 않고, 사실은 문제 있으면 두려움에 떨잖아요. 두려움에 떨면 남자 같은 경우는 술 먹고 막 될 대로 대필하고 또 막 마누라한테 막 뭐 이게 한탄하고 의지하고 막 이러고 안 되면 또 싸우고 부부간 싸우고 또 막 넘치고 이러잖아요. 기도하는 사람은요, 그 문제를 가지고 어떤 문제를 기도하면 기도의 능력이기 때문에 이거 별거 아니네 별거 아니네 이리 된다는 거야. 그리 하고 나서 하나님 돕는 천사를 보내어 주셔서 하나님이 이렇게 예비해 주셨군요. 기도에 그렇게 키워지고 나서 하나님이 이렇게 좋은 걸 주시려고 더 일을 하셨군요. 이 간증이 나올 수 있도록 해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성질 급한 사람 어떻게 했어요? 그 내가 빚내가 내가 알아서 해줄게. 그 있어봐라. 지가 올라가서 막 뒤집거린다. 점포 구하고 다닌다. 하나님이 도와줄 수 있도록 전적으로 맡기고 다 해나면 된다. 아이들이 사업 차리면 한 푼 주는 게 아니라, 제가 처음에 8년 전인가 그 제1호 학원 차릴 때에 제가 얼마 도와줬겠어요? 제가 얼마 정도 도와줬겠어요? 신혼부부인데 돈 하나도 없는데 얼마 도와줬겠어요?
1, 5.
100만 원짜리 중고 피아노 하나 사줬어요.
어.
학원에 너무 좋은 거 필요 없거든. 그때 300만 원짜리 새 피아노인데 내가 100만, 내가 피아노 학원 해봐서 알잖아요. 좋은 거, 3위 피아노 중고 100만 원 하나 딱 사줬어요. 그래야 제가 일어나요. 하나 사였고 두 개 사였고 그런 재미로 일어난다고요. 예. 우리가 어떻게 나도 살고 자녀도 살리고 이웃들을 살리는 문제가 거기 있는 거예요. 기도하는 부모에게는 그런 지혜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도 아이들을 키우고 살아야 돼. 앞으로 험한 세상을 살아야 되니까 너희들도 기도해가 일어나라는 그 주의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저도 그래는 마음이 찡해요.
해결될 때까지, 해결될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기도의 능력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끈질긴 기도가 그거예요. 순종하는 기도가 응답됩니다. 엘리야의 사원들은 7번까지 가서 보라고 했을 때 순종했다는 거예요. 기도해보라. 내가 2달 해도 안 해결이 안 되는데요. 내가 1년 해봐도 안 되는데요. 하나님이 그릇대로 이 사람은 한 달 만에 줄 그릇이 되면 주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50년 전에 지금같이 복을 주셨더라면 하나님이요, 내 꼴이 일이 없어요. 교만방자해가지고요. 얼마나 교만방자했겠어요. 얼마나 가지칠 것도 많고 뽑아낼 것도 많고 그러는데 50년 동안 뽑아내도 지금 <laughs> 뽑아낼 게 있는데 50년 전에 한목에 하나님의 복을 주셨더라면 내가 이렇게 자꾸 쓰임 받겠습니까? 하루 만에 망할 수도 있는데. 그래서 기도의 사람에게는 그런 능력이 될 끈질긴 기도가 있어요. 계속 기도가 있어요. 지금 제가 기도 제목 없겠어요? 욕심으로 나를 위해서 기도 제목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꿈을 저의 비전이 되 이루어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프리카 100개의 교회를 세워드리겠습니다. 100개의 교회를 심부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기뻐하는 자들을 통하여. 그래서 시작 안 했으면 하나도 안 했을 건데 지금 이번에 갔다 오면 약 50개를 7월 13일 가서 지금 10개의 헌당 예배를 드리러 간다고요. 예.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게 하여 주셨어요. 이 나이에 아이들 이제 다 키운데 뭐 가지고 욕심 부리고 있겠습니까? 하나님 영혼 살리는 일에 한 사람이라 살리겠습니다. 금을 걸어서라도 살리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꾸 쪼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심은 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너가 하나님을 위하여 심었느냐 30배, 60배, 100배로 줄게. 계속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끈질긴 기도, 순종하는 기도 계속 가서 네가 해결이 안 돼도 계속 해봐라. 계속 끈질긴 기도해봐라. 그래야 할 때에 빌립보서 4장 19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이 자꾸 채우시는데 저는 계속 성령께서 영감이 오는 대로 돈을 내고 일을 벌리니까요. 통장에 돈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저 이 기도 18분 기도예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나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실 것을 믿습니다. 매일 기도해요, 제가.
통장에 돈이 있겠어요? 매일 나가는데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나의 모든 쓸 것을 하나님이 풍성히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가 1년에 지금 몇십억을 손에서 내보내잖아요. 만지고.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여 응답받는 하나님의 자녀의 주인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동안 우리는 이 종기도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아니하는 게으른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없인 하는 게으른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앞에 부지런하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계획을 세워놓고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어서 기도하기를 원하며 우리 자녀들이 어려움이 있을 때 내가 웃가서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응답받을 수 있도록 뒤에서 응원 기도하는 부모가 되기를 원합니다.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에 응답받는 주님으로 인하여 다 일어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이지 않은 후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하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암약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바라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거친 번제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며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 앙고 피하여 빈들에서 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예, 우리 오늘 새로 오신 분 강진주 성도님, 최백록 성도님. 예. 우리 박수로 환영 10번 정도 하겠습니다. 참으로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다고 생각이 드시죠?
예.
예. 예. 오늘 이 말씀 듣고 여러분 하나님 안 모시고 기도 안 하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에요. 할렐루야. 예.
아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우리 최병로 성도, 강진주 성도 정말 복 있는 분이에요. 이제라도 하나님 모시고 이제 수지 맞는 삶을 살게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예. 우리 광고 보시겠습니다. 오시는 분들은 15번을, 그래서 15번 오시면 매주 저희들은 선물을 드립니다. 오늘 드리는 이 황토에 구운 소금은 한 60 되신 분, 50 넘은 분은 활용을 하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황토에 오랫동안 구워서 굉장히 소금이 좋습니다. 제가 작년 해마다 1년에 몇 번은 이게 쏙 비우기를 하는데, 요즘 자꾸 이제 나이가 좀 드니까 자꾸 속이 좀 더무룩한 것 같아서 어제는 2.5리터 큰 페트병에 이거를 타서 전부 다 씻어냈어요. 40분간에 그 한 목이 다 먹으면 안 돼요. 40분 사이, 30분, 40분간 사이에 페트병에 소금을 타서 계속 먹으면 좀 다 빠져요. 그 먹는 날에 외출하면 안 되고 오전만 그래 하면 돼요. 아침부터 굶고 다 하면 전부 다 속에 있는 거 다 빠지고 나중에 설사를 싹 빠져요. 원래 하루 금식하면 너무 좋은데 제가 이제 금식 못하고 저녁만 누룽지를 약간 태워가지고 그거를 물을 먹고 누룽지를 먹었어요. 이 속이 지금 제가 몸이 날아갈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은 이거를 드려요. 우리 성도들은 우리는 언제 주노 이러하지만 그 해놨어요. 여러분 성경 암송 있지요?
그걸 맞이.
예, 보면 요한복음 14장 1절 지난번에 제목 있지요? 오늘 열왕기상 18장 24절 마지막 넷째 주일은 오후에 식사 후에 성경 외우기 암송하거든요. 이거를 드리려고. 여러분 건강하게 사시라고. 3일 금식은 제가 못하겠더라고. 그런지 한 달에 한 두 번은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쏙 씌워내는 거를. 예. 그래서 우리 교회 오시면 다 건강하셔야 돼. 제가 굉장히 건강해요. 아픈 데가 하나도 없어요. 왜요? 자꾸 이게 머리가 맑아지면 건강을 챙겨줘요. 눌려 있으면 될 대로 되라 이래갖고 안 챙겨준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꿀을 드리고 계속 다음 주에는 제가 이 황토로 가지고 만든 된장을 준비를 해놨어요. 다음 주에 오신 분들은. 우리 성도들 왜 안 주노? 그래서 자꾸 외워보세요. 달달이 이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읽고 쓰기 외우기 시작하십니다. 한 달 만에 검탈라고 밤새도록 쓰면 안 돼요. 1년 만에도 그냥 쓰지 마세요. 그냥 몇 년이 걸리도 되고 하루에 한 줄 써도 되고 두 줄 써도 되고 하루에 5장 읽어도 되고 성경 15도 예, 한 장 읽고 5월 20일 날은 관광 버스를 통해서 하이오랜드 가는데 경주 석굴암과 경주 최부잣집에 점심은 4인용의 회를 10만 원짜리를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 40명 먹으면 100만 원 회값이 들어도 100만 원 이상이 들어도 그래갖고 그 대신 세례교인들은 회비를 2만 원 내고 새신자들은 세례교인 아닌 이상은 무료로 모시고 갑니다. 또 다음 주 어버이일주에는 80세 이상만 어르신 선물을 저희들이 준비해 놨습니다. 구역별로 지난달에 구역에 한 달에 한 번 안 모인 구역은 이제 5월달부터는 지난주에는 제가 알기로는 한 구역만 모인 줄 아는데 집에서 모이든지 우리 사무실 모이든지 교회에서 모이시든지 구역별로 다 모이시고 기도 제목 받아가 기도해드리고 구역별로 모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강진주 성도, 최복록 성도 오늘 이제는 평생에 기도 안 했지만 기도하여 응답하여 정말로 오늘 큰 날을 통하여 복받는 귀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세상에 만남, 어떤 사람의 만남에 따라 내 인생이 바뀌었는데 오늘 우리 양선희 성도 만남으로 인하여 우리 우물가 선교교회와 하나님 만남으로 인하여 인생의 후반전이 별과 같이 변화될 수 있도록 우리 최복록 성도, 강진주 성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곳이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11조를 드리고 주일 예물을 드리고 감사와 선교 예물을 드린 우리 하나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창고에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30배, 60배, 100배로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나 나눌 것이 있는 복 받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일터에 돕는 천군 천사들을 돌봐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반찬으로 섬기는 손길 위에 또 운전으로 봉사로 청소로 식당으로 섬기는 손길 위에 우리 하나님 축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궁무진하신 사랑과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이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모시고 이제 기도하기를 시작하고 다짐하고 또 다짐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영원토록 영원토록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 새 가족들은 다른 분들은 먼저 식당에 가시고 새 가족들 오늘 오신 분은 이 자리에 조금 앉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선물은 저한테 주세요. 가져오세요.
지난주에 못 오셨어요? 지금 괜찮으세요?